야구대회. 제발 쉬어가기 타임 아니길 바라며.
제목 자체는 쉬어가는 타임이야.
그쵸, 제목이.
어, 약간 체육대회 같은 거잖아.
結局俺何もしてないよ。
어, 그 나무.
어, 걔 살았나 보다, 그쵸? 아, 다 날라갔네, 저기.
아, 이쪽이 완전 잘렸네.
와씨.
그, 그거 맞았잖아.
어.
자, 자 맞아서 자.
자, 자.
술, 해 플러스 자였나?
음,
손 뭐야?
저 칼이잖아.
아, 깜짝
아,
어깨에 이렇게 얹혀놓고 다니는구나.
놀랐네, 진짜. 아, 너무 깜짝 놀랐.
이게 뭐야? 같은 팀 아니야?
오, 마이또 오랜만이네.
人間のくせに勝手すんなよ。
아, 인간이네.
어,
인간이야?
嫌だな、優しさじゃんか。で、ブツは？
バッチリさ。
약간 전략적 동맹 이런 느낌인가? 완전 같은 팀은 아니고.
응, 그런 느낌.
光線保有分ろく。同じく特級呪物、受胎クソーズ。いちばんからさんばん。
주태 구상?
光線 は自 社のそ
어, 스쿠나 같은 급이 또 하나 더 있나 봐요.
어,
の天元の結界術によって日々配置を変えるんだ。その中の線を越える扉のうち一つが危険度の高い呪物を保管する蔵へと通じて、天元しか知らないから邪魔は入らないと思うよ。
음,
음,
不死の術式を持った呪術師さ。
불사의 술식?
텐겐?
不死では
그 결계 친 건도 그럼 텐겐인가? 게토가 아니라?
음, 그런가 보다.
何か
아니야, 태, 그 텐겐은 주술구전 쪽 사람.
天 元は結界の運用以外人に禁止だ。
아, 결계는, 아, 그때 결계는
오, 게토
아마, 어,
텐겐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야.
回収させたい。
상관없고.
아마 게토일 거야.
아,
回収前、
아,
本命の真人に意識のベクトルを向けさせたくない。
어,
スクナの動きがさ、少し私のイメージとずれる。おそらく学生の中にスクナにとっての地雷。
마음에 드는 걸?
지뢰.
지뢰?
それを踏めば最悪今回の行動すべてが台無しになる。刺激するタイミングは混乱が求められる時にしたい。
어디로 튈지 모른다 이거구나.
じゅうがつさんじゅういちにち渋谷。
응.
아, 씨.
시부야.
五条悟の封印のために利用できるものは温存する。ほら、起きて花見。
殺意にブレーキをかけるのはストレスがたまりますね。
花見も呪いらしくなってきたね。
음,
죽일 생각을,
죽이다가 못 죽이니까 화가
어,
어,
나는 거야.
죽이고 싶었는데 못 죽여가지고.
음.
그러면 힘을 좀 아꼈다는 소린가?
어차피 조- 고조 때문에 못 죽였잖아요.
그렇긴 하지.
근데 저 멘트를 봤었을 때는 자기가 약간 뭔가 억누른 느낌 아니에요?
음, 좀 백 퍼센트를 다하지 못했다.
어, 한 팔십만 썼다.
음.
음,
그럼 지금 앞에 나온 이야기를 보면 스쿠나 손가락 외에 또 저주의 물건이 또 세 개가 있는 거죠?
어,
뭐
특급 스쿠나급의 뭔가 또 있, 있, 있긴 있나 봐, 저주가.
또 있는 거죠? 어.
그 비슷하거나 그거보다 약, 어, 그 급 정도 되는 또 뭐가 있는데 그것도 지금 같이 보고 있는 것 같아, 얘네가.
그 급 정도 되는. 음.
以前七海さんが遭遇した呪霊の仕業でほぼ間違いないかと。
捕らえた呪詛師は何か吐いたか。
그 저기에서 지금 손가락을 빼온 거죠, 아까 걔네들이.
음.
ではないのですが、
음,
음. 마이토가 아까 어.
어,
を得ない発言が多いです。
아,
命令されてやったに過ぎないという。
음,
ハンガーラックを作りたかったんだ。
저 행거로
음,
そりゃあの
잡혔구나?
행거남.
男か女かもわかんねえ。
마이토?
白髪 男のガキだ。
아, 얘.
뭐야?
얘 뭐야?
性別不詳のおかっぱ坊主のガキ。
なんかしっくりこないんだよな。
だが交流会は言わずもがな中止ですね。
ちょっと、それは僕たちが決めることじゃないでしょ。
ん？
あんた、いつの間にあのゴリラと仲良くなったのよ。
虎杖。あ？あの時、俺たちそれぞれの真実が正しいと言ったのは逆に言えば、 俺たちは二人とも間違ってる。
얘를 아까 지뢰라고 표현했잖아요.
음.
答えがない
스쿠나의
어.
問題もあんでし ょ。
뭔가 히든 카드 같은 느낌?
考えすぎてハゲるわよ。
쟤를 뭔가 이용하고 싶은 건가?
そう、答え なんかない。
쟤 기술이 되게 탐나는 건가?
あとは自分
뭐지?
글쎄요.
が納得できるかどうかだ。
음.
俺も強くなる。
뭔가 스쿠나는 쟤를 이용하고 싶어
すぐ に追い越す。
어.
어.
하는 느낌?
相変わらずだな。
それでこそブラザーの友達だな。
포도.
感謝はしてる。あの時俺は正気じゃなかった。
ブラザーは中学の時からあんな感じだ。
귀여워.
이미 상상 속에서는 같은 학교 출신이야.
그치.
つうわけでさ、いろいろあったし、人も死んでるけど、どうする？
할 건 하자.
그치.
続ける？
当然続けるに決まっているだろう。どうぞ。
その心は？
敗北をかみしめ勝利を味わう。そうやって俺たちは成長する。
東堂先輩って意外としっかりしてるんですね。しっかりイカれてる。
俺は構わないですよ。
どうせ勝つしね。
음.
へりくつだが一理ある。
야구.
야구.
え？
엄마 무서워.
いたの？
일본은 또 그 야구의 나라잖아요.
어.
어떻게 보면.
그쵸.
오,
오, 사, 고조 사토루 방금 멋있었어.
오,
아우.
셔츠에 안경 쓰고.
なんで？ルール知らないなら先に言いなさい。
虎杖、お前はなぜ呪術師をやっている？きっかけは成り行きっす。寂しがりなんでね、俺が死ぬ時、大勢に看取ってほしいんすよ。
母様がいないなら呪術師なんてならない。ノリトシには才能がある。たくさんの人を助けられるの。つけた数あなたは人に認められる。
공감대 형성.
아, 저러고, 저러고 야구를 쳐?
それは良い理由だ。
ストライクバッター。
응.
메카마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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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ピッチングマシーンだろうが。こっちのパンダが一昨日壊したんだから当然でしょ。ピッチングマシーン？よくわからないわ。えとよくもまあ。
오, 그래도 잘 치네.
그니까 완전 잘 치는데?
아, 오, 됐다.
やけくそだな。
일로. 어, 어, 번트.
오, 번트.
오!
어,
아, 오!
오,
오!
오, 이- 얘는 완전 인간 외급이잖아.
얘 홈런, 홈런 칠 것 같다.
음. 모든 도구를 잘 다루니.
어,
막 쏘는 거 아니야, 얘한테? 느낌이 그렇죠? 다 쏠 것 같은데?
빵. 아니네.
홈런?
홈런이지.
よし、さんてん。
오,
오.
역시.
어? 저거 반칙 아니야?
그치, 저건 반칙 아니야?
아,
인원 부족으로 외야수 한 명은 주술 사용이래.
キャッチャーか。補給そう。エトセトラ。
이미 전국 제패했구나.
ブラザーにふさわしいポジションと言えよ。約束してくれ、ブラザー。俺がホームランを打ったら、次回お前がピッチ。
오!
데드볼.
일부러.
ナイスピッチ。
ナイッピー。
귀엽다, 나이비.
むちゃくちゃ嫌われてる。
친구가 없었거든.
음.
まだ虎杖が嫌いですか。
好き嫌いの問題ではない。呪術規定に基づけば虎杖は存在すら許されない。
아이고,
あやつが何虎杖
유도리가 없네, 유도리.
그니까.
が生きていることだ。
저러니까 발전이 없는 거야.
彼のおかげで救われた命も確かにある。
그니까.
彼らはこれから多くの後悔を積み重ねる。ああすればよかった。こうしてほしかった。ああ言えばよかった。
응?
こう言ってほしかった。
뭐지?
음?
학장님이랑 아는 사이인가 봐.
ついての判断が正しいかどうか、正直私には分かりません。
어, 어, 학장님이, 교장님이 관계가 있나 본데, 게토랑?
응.
음.
그쵸?
약간 후회하는 듯한 발언,
게,
어, 교장의 아픈 손가락 느낌?
그, 그런, 그런, 게토가, 게토가 삐뚤어진 이유가
게토의 제자. 아, 게토가 제자야. 제자야. 어.
응.
내가 좀 더 잘해줄 걸, 이런 느낌이었어.
어, 어, 어.
너무 품어주지 못해서?
私たちの後悔はその後でいい。
음.
홈런은
홈런우.
뭔가 청춘물처럼 해놨네. 교토, 도쿄의 신.
도쿄가 이겼네?
도쿄가 이겼네.
아!
やが、お前はまずごじゅう
어, 안, 안 죽였어.
아,
무한으로 밟은 거야, 무한으로.
아, 그 결계로.
응.
오늘 뭔가 이렇게 막 그 도파민은 없어도 좀 집중해서 봐야 될 내용이 많았던 것 같아.
주술상, 줄, 어, 살짝 힌트들이 조금 있었어.
어, 떡밥 많았어. 잘 봤어야 돼.
밥? 빵?
난 밥.
밥이지.
米。
맛있는 건 빵. 오래 먹을 수 있는 건 밥.
음.
저번이랑 비슷하네.
だぎれだってさ。帰るぞ。
어, 도파민 터지나? 이번, 이번 주술 야구 대회에서 일단은 좀 체크하고 넘어가야 될 게 뭔가 후회하는 느낌이야, 그치?
그치. 아끼던 제자였는데 뭔가 제대로 품어주질 못했어.
이렇게 해- 말할 걸 그랬다.
음,
따뜻하게 대해줄 걸.
음,
그래서 게토는 뭔가 조금 주술고전에 대한 악한 감정이,
어,
음, 있는 것 같아.
음,
삐뚤어진 흑화한
음,
응, 응, 응.
주술고전 졸업생인 거야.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잘 됐으면 고조 사토루급으로 갔는데,
맞아, 맞아.
어, 그럴 수도 있어.
어, 그 반대로 이제 된 거지.
어. 근데 지금의 행방은 모르나 봐.
그치.
아,
저렇게 주령들이랑 같이 다닐 거라고는 상상을 고조만 하고 있는 느낌.
어, 어,
학장들은 모르고.
응, 응, 응.
어,
그 막 고조가 그 결계 이렇게 하면서 무슨 뭐, 뭐 위화감이 드는데 막 이랬잖아요. 그런 느낌 자체가 이제
맞아.
맞아. 어디선가 많이 본 결계야.
느껴봤어. 음.
음,
근데 되게 세.
음.
음, 실력이 출중한.
어, 그치.
그런 개밖에 없어.
음,
게토 냄새가 나.
음.
아무튼, 네.
기수대동.
야구 대회가 쉬어가는 듯 하면서도 뭔가 힌트들이 있었어. 오케이. 바로 다음 거 볼게요, 이제.